GTQ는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 능력을 평가하는 국가공인 자격시험이에요. GTQ 시험에는 GTQ 포토샵, GTQ 일러스트, GTQ 인디자인이 있는데요. 오늘은 GTQ 포토샵 1급 자격증 시험 합격 후기에 관한 영상입니다. GTQ 시험 등급은 1, 2, 3급으로 나뉘어져 있고 1급이 가장 난이도가 높아요. 저는 GTQ 1급을 응시해서 합격을 했고요. GTQ 1급 합격 기준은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 취득입니다. GTQ 2급과 3급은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취득하면 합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험 시간이 1교시와 2교시로 나뉘어져 있어서 수험표에 적혀있는 시험 시간을 주의해서 보셔야 해요. 시험 문제는 총 4개의 문제가 나오고 시험 시간은 90분, 합격 커트라인은 70점입니다. 저는 작년에 다행히 한 번에 합격을 했고 유튜브에서 은야쌤 강의를 들었는데요. GTQ 포토샵 시험에 적합하도록 포토샵 환경 설정하는 것부터 은야쌤이 기출문제 풀이하시는 걸 보고 나서 혼자 기출문제를 풀었습니다. 혼자 풀어보고 제 문제 풀이와 은야쌤 강의를 비교했습니다. 기출문제는 GTQ 홈페이지, 자료실, 시험 정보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우선 신분증하고 수험표를 지참해야 하는데요. 저는 모바일 수험표로도 가능할 줄 알았는데 모바일 캡처 이미지는 인정이 안 된대요. GTQ 포토샵 자격증 시험은 수험표 출력본 미지참 시 아예 응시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처음 시험장에 들어서니까 안내해 주시는 분들이 수험표 출력에 대해 먼저 물어봐 주셨고, 제가 출력을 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시험장에서 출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했어요. 출력 가능 여부는 시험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시험 전에 미리 준비하셔야겠죠? 다음은 파일 저장 관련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파일명은 수험번호, 성명, 문제번호, 파일 경로는 GTQ 폴더, 그리고 JPG하고 PSD 내용이 다르면 0점 처리된다고 합니다. 컬러 모드는 RGB, 해상도는 72픽셀. 문제를 잘 풀어놓고 저장을 잘못해서 점수가 깎이면 억울하니까 저장 방법도 미리 숙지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시험을 볼 동안 답안 작성 중에 주기적으로 저장, 답안 전송하는 게 좋고 시험장에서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펜 툴 사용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시간 안에 완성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너무 시험지 이미지하고 똑같이 하기 위해서 시간을 쏟지 말고 형태를 유사하게 잡고 나면 마무리 작업을 빨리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제 푸는 순서는 각자 다를 텐데 저는 4번, 3번, 2번, 1번 순으로 풀었어요. 이거는 꼭 어떻게 해야 한다기보다는 먼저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4번이 가장 배점이 높고 문제 요소들이 많으니까 보통 4번부터 먼저 하는 걸 추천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문제를 다 풀고 나니 시간이 5분 정도 남았는데요. 시험장 맨 앞 화면에서 1교시와 2교시, 시험 응시자들의 이름과 제출한 문제수 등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저는 2교시에 시험을 응시했는데요. 제 응시 좌석이 뒷줄 가장자리 쪽이라 화면이 잘 보이지 않아서 잘 제출되었는지 재확인차 시험장 감독관님께 질문했는데 그분은 1교시에 제 자리에서 응시한 사람의 이름과 제출한 문제수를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 옆에서 시험을 응시한 사람에게는 문제 제출이 아예 안 되었다고 했는데 제 옆에 계신 분은 문제 제출을 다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출이 되지 않은 건 아마 1교시에 응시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시험을 응시한 시험장에 오신 감독관님은 1교시와 2교시 구분을 못하셨어요. 시험장에 들어온 경험이 처음인 건지 실수인 건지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셔서 빠르게 문제를 풀고 제출해야 하는 포토샵 시험 특성상 제출이 잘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멘탈이 흔들릴 수 있는데요. 이거는 시험장 감독관 복불복이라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도 남은 상태에서 모든 문제를 다 제출하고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다가 시험 끝나기 직전에 1교시에 제자리에서 응시했던 사람의 정보를 줘서 매우 당황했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컴퓨터 모니터에 나오는 저장과 답안 전송 확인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GTQ 포토샵은 트렌디한 디자인을 요구하는 시험이 아닌 출제된 문제들을 시간 내에 빠르고 정확하게 툴을 이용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시험입니다. 저도 GTQ 포토샵 시험을 통해서 포토샵 툴과 단축키 및 기타 설정 방법들을 정리해보게 되어서 유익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화이팅!